나는 그 갓세븐 딱 좋아 때 내가 딱 그게 내 너무 취향인 거야. <laughs> 너무 내 취향이라서 이거는 올출을 해야 되겠는 거야.
아,
어,
그래서 그때가 근데 아육대까지 있었어.
그게 가능해.
그때 시즌에.
어. 다 갔어?
와, 와, 황금기다, 황금기.
나는 어 아육대까지 다 갔어.
와.
방방곡곡.
방방곡곡
사투리 알아보는 사투리.
사투리를 알아보는 사투리 위키!
같이 덕질한 언니 중에 대구 사람이 있었어.
아,
그 언니는 공방을 다 뛰어. 그래서 한 달 동안 게스트하우스에 사는 거야.
아,
근데 그게 돈이 솔직히 하루에 삼만 원이라고만 해도
어마어마하게 들지.
너무,
한 달에 거의 백을 그냥 여기 올라와서 쓰...
그래. 애들 활동 기간이 한 달보다 더 길어지면 더 살겠네?
어, 어,
소비도 아니고 밥도
음.
어.
먹고 차비도 들고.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너무 그 언니가 너무 조금 마음이 쓰이는 거야.
어.
결국에 우리 집에서 한 달 동안 하숙을 시켰어.
와, 찐이다.
쩐다. <laughs> 공방은 진짜 지방 사람은
진짜 못 가.
응.
상상도 할 수 없어.
방학 때여도 가기 힘들고, 그리고 그냥 학기 중에는 절대 못 가고, 진짜.
맞아.
그니까.
콘서트는 날짜가 잡혀 있으니까 괜찮은데 공방 같은 거는 진짜 지방은 생각도 못하지.
어, 어, 막 당일에 뜰 때도 있고 막
어,
어, 진짜 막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제 당첨됐다 그러면 버스 타고 올라가야 되고 막 그래야
그러잖아. 그니까.
맞아.
되니까 이제 학생들은 돈에 여유도 없고 하니까 못 가는 거고.
나 공방은 가본 적이 없다.
어, 나도 학생 때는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
진짜,
나는 그 갓세븐 딱 좋아 때 내가 딱 그게 내 너무 취향인 거야. <laughs> 너무 내 취향이라서 이거는 올출을 해야 되겠는 거야.
아,
어,
그래서 그때가 근데 아육대까지 있었어.
그게 가능해.
그때 시즌에.
어. 다 갔어?
와, 와, 황금기다, 황금기.
나는 어 아육대까지 다 갔어.
와, 개부러워.
아, 올출했어. 나 그래서 내가 그 최애 멤버가 유겸이라고 있는데 유겸이의 친필 사인이 있는 포토카드도 받았어. 올출해가지고.
와,
지방에서 그렇게 열심히 덕질하시는 분들은 진짜 공경할 수 있는,
음,
어,
진짜 부러운.
진짜 최고.
어,
솔직히 지방 사람인데 콘서트 올출하고 막 이런 거면 그것도 대단한 거야.
어, 맞아.
서울에 와가지고 이제 처음으로 공방을 가게 됐는데 유료 팬클럽이 생기기 전이었어가지고 이제 선착순으로 갔어야 됐었어. 그게 뜨기 전에 이제 카페에 가가지고 대기를 타고 있어야 돼. 그 공지가 뜨기 전까지.
그래.
가가지고 어, 그, 그 있어.
그 근처 다 팬들이다? 봉 들고 응원봉 들고 이러고 있다.
케이비에스, 여의도 케이비에스 가면은 파스도지 있거든요. 이제 거기서 사람들이 다 치우고 앉아있어. 이제 거기서 이제 공기, 공지 뜨기 전까지 있다가 한 다섯, 여섯 시쯤 되면 이제 공지가 뜰 것 같아. 이제 그때 슬쩍 나가가지고 이제 그 앞에 거리가 있거든. 거기서 이제 일 번을 외치는 사람이 이제 총대가 되는 거야.
어,
막, 막 일 외친 사람한테 줄 서가지고 막 번호 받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부터 밤샘이 시작되는 거지. 공방은 진짜 지방 사람들은 진짜 돈적으로 시간적으로 여유 있는 사람들 아니면은 진짜 완전 거의 완전 불가능이라고 봐.
음, 음.
나는 그 가양의 에스비에스 거기가 집에서 이십 분밖에 안 걸리고 그래서 나는 한 이십 분밖에 안 걸리니까 새벽 한 세 시쯤에 출석 체크를 한다.
와.
응.
그러면 한 두 시 반쯤에 일- 일어나서 그냥 모자 쓰고 마스크 끼고 이제 출발을 해. 아빠 차 타고. 그러면 새벽은 또 십 분밖에 안 걸려.
와.
그럼 십 분 안에 도착해. 그럼 가서 그 거기 카페 티, 띠아모라고 있어.
음.
그 띠아모에 가서
띠아모 알지?
다 가는 곳이 있어.
뭔지 알지?
어 카페 띠아모 가서 이제 커피 따뜻한 걸 사서 이렇게 서서 기다려. 그럼 이제 출석 체크 받고 다시 또 거기 안에 들어가서 앉아서 기다려.
그것도 있어. 엠비씨는 맥도날드.
아,
케이비에스는 파스구치.
내가 갓세븐 덕질할 땐 몰랐던 건데 트와이스 덕질할 때 알았던 건데 인기가요는 스탠딩에
어, 어.
맞아.
백육십오인가?
키 제한 있어.
아, 진짜?
키 제한이 있어.
진짜로?
어.
아, 막 티, 키 크면은 카메라 나오니까?
카메라에 걸리니까.
그래서 키 잴 때 키 조금 한 일 센티미터 큰 사람들은 뒤로 이렇게 약간 구부려가지고 이렇게
오.
어, 맞아.
보고.
이렇게.
어, 우와.
그러면 나는 그럴 일이 없잖아.
와, 어,
근데 게다가 트와이스 팬들은 남팬이 많아. 여팬도
어,
어,
많은데 남팬이 많으니까 나는 한 백 번을 받아도 스탠딩에 가서 볼 수 있는 거야.
와.
대박이다.
어.
아, 그런 게 또 있구나.
그게 진짜 좋더라고. 아무리 늦게 가서 나 지각해서 되게 삼백 몇 번 받은 적도 있거든?
어.
근데 그때도 나는
스탠딩?
키 작아서 스탠딩을 봐.
스탠딩을 섰어.
와,
짱이다.
<laughs> 그래서 그런, 그런 뭐 지각해도 그 정도 되는 거면 난 그런 건 좋은 것 같아.
와, 진짜 수도권의 여유.
음.
완전 수도권에.